다들 이 소식 들으셨죠? 한국은 케이팝과 매운 음식 그 이상입니다. 고대의 비밀과 마법 같은 이야기로 가득 찬 땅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미호 이야기입니다. 달빛 비치는 숲속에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난다고 전해지는데, 그녀는 인간이 되기를 갈망하는 여우 혼령이라는 비밀을 숨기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녀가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말하고, 어떤 이들은 위험을 경고합니다. 여러분은 별빛 아래에서 그녀를 만날 용기가 있으신가요? 다음으로 바닷가에 있는 용궁사로 가보겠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용왕신이 이 바다를 지키며 어부들을 보호하고 폭풍을 잠재운다고 속삭입니다. 파도 위로 천둥 소리가 들리면 현지인들은 그것이 바다를 존중하는 이들에게 안전을 약속하는 용의 포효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천지왕 본풀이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제주도에서 전해 내려오는 창조 신화로 산과 강, 그리고 세상의 운명을 빚어낸 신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고대 이야기들은 혼돈 속에서 어떻게 질서가 생겨났는지, 그리고 왜 제주의 풍경이 그토록 마법처럼 느껴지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밀양의 아랑낭자 전설이 있습니다. 삶에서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아랑의 혼령은 정의를 찾아 마을을 떠돌았습니다. 마침내 그녀의 이야기가 알려졌을 때 평화가 찾아왔고, 그녀의 용기는 진실을 찾는 이들에게 여전히 영감을 줍니다. 한국의 전설들은 단순한 옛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이끌고 매혹시키며 마법이 바로 가까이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과거의 속삭임입니다. 어떤 전설이 여러분의 상상력을 사로잡았나요? 알려주세요. 그리고 전 세계에 숨겨진 역사 이야기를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